자, 6강의 1번 봅니다. 자, term. term이라는 단어가 단어에 아마 있었을 것 같은데 용어란 뜻이야. 용어. 됐지? 이게 지금 주어로 활용이 되었지? 그래서 더비 매치라는 용어는, 이게 주어입니다. 는 sometimes used, 수동태네. 그치? is used, 사용되어집니다. 스포츠에서 묘사하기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자, 뭐를 묘사하냐면 game between two local team, 두 지역 팀 사이의 경기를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자, 우리 디테일한 얘기를 좀 해보자. 어려운 건 아니고 어디서 한번 본 적이 있을 만한 표현이거든. 자, be used, 사용되어지다라는 수동태지. 그리고 나서 뒤에다가 to부정사 붙이면 해석을 할 때 사용되다 플러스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 그리고 이거 뭐 used to 동사원형, 하곤 했다 이런 거랑 구별하는 연습 우리 많이 했었지. 문답지 할 때. 자, 근데 지금 그게 눈에 보인다는 거지. is used가 be used고 여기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뭐 used to 동사원형하고 구별해 보시오. 아니면은 used to ing하고 구별해 보시오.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틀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기 describe라는 단어가 묘사하다라는 단어인데 명지가 아무래도 어휘를 좀 바꿔서 출제할 수 있으니까 묘사하다라는 뜻을 가지는 단어를 몇 개를 적어볼게. 같이 써보자. 묘사하다라는 단어 뭐 있냐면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제 describe라는 뜻도 있지만, 단어도 있지만 depict라는 단어도 있어. depict, 이것도 묘사하다야. 그 다음에 portray라는 단어도 묘사하다라는 뜻이야. 또 뉘앙스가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illustrate라는 단어도 묘사한다는 뜻이고, 뉘앙스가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 그냥 표면적인 의미가 묘사하다인 거를 지금 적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묘사하다 아니면 indicate라는 단어도 있거든. 사실 이거는 묘사하다라기보다는 가리키다에 조금 가깝긴 한데 어쨌든 요 자리에 써도 괜찮은 단어. 자, 반면에 이제 쓰면 안 되는 단어를 한번 적어볼게. 글씨가 너무 커. Prescribe. 이거 뭐야? 처방하다지. Prescribe. 그러니까 요 단어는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 pre-describe 좀 편하게 외우는 거 한번 얘기해 볼게. pre라는 말이 시간적으로 앞을 나타내는 말이잖아. describe는 묘사하다고. 그러니까 이거야. 의사 선생님이 환자한테 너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내가 미리 얘기를 해줄게. 어떤 약을 먹어야 하는지 미리 얘기해줄게. 미리 얘기해줄게. 그러니까 처방하는 거야. 알겠지? Pre-describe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믿어. 뭐라고 믿냐면 그 기원이 date back to, 이거 표현을 알아야 돼. date back to. 뭐뭐로 거슬러 올라가다 라는 뜻이잖아. 그 기원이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냐면 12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 근데 그 12세기가 뭐 하는 때야? 뭐 한 때야 하면서 이제 관계부사로 꾸며줄 거지. 12세기가 뭐 한 때였냐면은 두 팀이, 어디 출신 두 팀? From a town in Derbyshire, England. 영국 더비샤이어에 있는 마을 출신 두 팀이 경기를 하기 시작을 했어. 매년 royal 어쩌고 저쩌고 football match를 하기 시작을 했대 하면서 이렇게 닫으면 돼. 관계부사니까 뒷문장이 완전한 거 확인돼. 영국 더비샤이어에 있는 마을 출신 두 팀이 매년 이거를 하기 시작했다. 뒷문장 완전하지? 그러니까 관계부사고, 어법적으로 이게 콤마 찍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 which를 적어놓고 어법상 맞냐 틀리냐를 물어보면 학생들 입장에서 콤마 찍고 which 좋아, 이거 계속적 관계 하면서 동그라미 친단 말이야. 이거 조심해야 돼. 계속적 관계대명사도 뒷문장이 불완전할 때 쓰는 거지. 근데 지금 완전하니까 계속적 관계대명사 쓰면 안 돼. that 안 쓰고 which 썼네 맞다 하고 동그라미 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단어 얘기 좀 더 해보자. 자, annual은 매년의란 뜻이야. 여기서 매년의. 뭐 1년에 한 번씩 한다라는 걸 나타내는 형용사거든. 근데 annual이란 단어는 뭐로 바꿔도 괜찮냐면 yearly라는 단어로 바꿔도 괜찮아. 말 그대로 year에다가 ly를 붙인 거야. 이것도 1년의, 매년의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내가 놓쳤던 부분 하나만 더 얘기를 해볼게. date back to 있지. 어디 어디로 거슬러 올라가자. 이거를 이걸로 바꿨어도 괜찮거든. be traced back to 이렇게 적어도 괜찮아. trace라는 말 자체가 이제 자취를 찾다, 흔적을 찾아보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be traced back to 하면은 이제 뭐뭐로까지 자취가 찾아진다 이렇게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말이거든. 그래서 date back to를 이렇게 바꿨어도 괜찮다라는 거 하나 알면 좋을 것 같아. 어휘 공부하는 셈 치고. 자, 넘어가 보자. Over the years, 몇 년이 지나면서 그 두 팀은, 자, 이게 중요한 문장인데 such 밑줄 치시고 that에다 밑줄 쳐보자.
Such 밑줄 that 밑줄. 그럼 such that이 눈에 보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었던 아, so that과 such that은 해석이 똑같아. 다만 뒤에 나오는 게 달라 라고 공부를 했던 그거거든. 해석을 할 때 얘 such를 뭐 너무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얘는 그냥 해석을 안 하는 게 편해. So that도 마찬가지고 such that도 마찬가지고 해석을 안 하는 게 편해. 그냥 뭐 해서 뭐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다 되거든. 해볼게. 자, 몇 년이 지나면서 그 두 팀은 라이벌이 되어서 그래서 하고 이제 말을 연결하면 돼. 라이벌이 되어서, 라이벌이 되어서 그래서 그 경기는 점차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rough, 이게 거친이란 뜻이야. 비교급이지. 더 거칠어졌다. 더 폭력적으로 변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테일한 얘기를 좀 해볼게. 아까 했던 얘기랑 좀 중복일 순 있겠는데, 자, so that과 such that을 다시 한 번만 언급을 해보자. 지금 아는 거 알아? 너네 이거 알고 있는 거 아는데 그래도 한 번만 더 설명을 해볼게. 해석을 할 때는 뭐 해서 뭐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such는 여기에 명사 들어가지. so는 여기에 형용사랑 부사가 들어간다. 그치? 그러니까 라이벌이라는 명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은 such를 썼구나. 됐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학원에서 수업을 할 때는 이걸 상태 변환 동사라고 하거든. 상태 변환 동사. 여기 grew 보여? Grew? Grow지 원래 동사 원형이. Grow가 뒤에 이렇게 형용사를 데리고 나오면 성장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야. 얘는 뭐뭐 하게 되다라고 해석해. 뭐 하게 되다. 그래서 내가 아까 이걸 해석할 때 더 거칠어지다라고 해석을 한 거야. 성장으로 해석하는 게 절대 아니야. 뭐뭐 하게 된다라고 상태가 변했다라는 걸 나타내는 말이거든. 그래서 grew 플러스 형용사, 그래서 더 거칠어졌다. 또 grew 플러스 형용사, 더 폭력적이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자, 여기서 포인트는 grow 뒤에 형용사를 썼다는 게 포인트야. 부사 쓰면 안 돼. 알겠지? 자, 얘기했다. 이거 틀리지 말자. 자, 그럼 얘기할 거 다 한 거 같고 The matches soon became famous. 그 경기는 곧 유명해졌다. 뭐로써 유명해졌냐면 wild event로 유명해졌다. Wild라는 단어가 보통 우리가 사전적으로는 뭐 야생의 이렇게 많이 알잖아. 근데 야생 이벤트 이럴 순 없지. 그러니까 거친 정도로 한번 해석을 해보자. 거친 거친 이벤트로서 유명해졌다. 근데 그 이벤트가 뭘 포함하고 있냐면 하면서 not only 보이고 but also가 눈에 딱 들어오면 잘 읽고 있는 거야. 잠깐만.
자, 뭐를 포함하고 있냐면 두 팀을 포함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entire town, 마을 전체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어떤 거친 이벤트로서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네. 그치? 자, 그리고 어법 얘기 하나만 더 해볼게. 자, become 뒤에서 형용사 부사 이것도 되게 잘 물어봐. become 뒤에서 형용사 부사 물어보면 형용사가 정답이야. 이 정도는 외워서 대답을 하면 좋겠어. 그럼 시간이 좀 단축이 될 거고. 자, 다음 거. Since then, 그때부터 사람들은 사용해왔다. 이 용어를 더비 매치라는 용어를 사용했다. 뭐 하기 위해서? Refer to a major game. 뭐 가리키기 위해서. 어떤 큰 경기를 가리키기 위해서. 누구 사이에? 두 라이벌 사이에. From a single region in any sports. 자, 어떤 스포츠에서 하나의 지역 출신 두 라이벌. 그러니까 같은 지역 출신 두 라이벌 사이에 커다란 경기를 가리키기 위해서 더비 매치라는 용어를 사람들이 사용해 왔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어법 얘기 하나 해볼게. 자, 여기서 이게 지금 완료 시제잖아. 완료 시제. 내가 출제자면은 나 이 문제 내볼 것 같거든. 이거를 좀 깨끗하게 적어볼게. 자, 구별해 보시오. used 쓸래, have used 쓸래, 완료 시제 쓸래, 아니면 단순 과거 쓸래. 이렇게 문제를 내볼 것 같아. 해석은 똑같아. 사람들은 사용했다. 이 용어를. 해석은 똑같은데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이 since잖아. 이게 뭐뭐 이후로라는 의미를 가지는 말이잖아. 그러면 어떤 과거 시점 이후로 쭉 그래왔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 말 자체가 완료 시제를 쓰라는 의미가 되기도 해. 그러니까 since 때문에 완료 시제를 쓰는 게 맞다라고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단순하게 used 이렇게 단순 과거 쓰면 절대 안 돼. 여기서는. 그리고 이런 거 어법 문제로 내기 굉장히 좋은 거니까 놓치지 맙시다. 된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이제 6강의 2번 지문 갈 거거든. 단어 먼저 외워서 써보자. 난 카메라 좀 끄고 올게.